가로 9줄, 세로 9줄로 해놔갖고 정확히 정사각형 안에 틀이 맥혀있고 그 안에 정확히 40자, 40자 가운데에 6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이 6이라는 숫자. 이게 무지 의미심장한 숫자이기도 한 것이다. 선천과 후천을 나타내요. 자, 대삼합 육생임은 육생살이 육을 건사하기 위해 우리는 물질을 가지고 육건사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고, 업그레이드 시대란 육생 물질 문명이 모두 나와져 있는 상태에서 육생을 위한, 육건사를 위한 모든 발명품은 다 나온 상태예요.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문제가 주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여기는 육생량, 보이는 육생량, 육생량. 보이는 육생량이라면 물질을 얘기를 하는 거죠. 물질. 이 물질은 뭘로 나와요? 지식. 이 지식은 어떤 차원이에요? 생각의 차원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7, 8, 9, 운. 육생 이후에 7, 8, 9는 7은 뭐예요? 7차원 천기를 얘기해요. 이 칠성기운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 8은 레비의 수의 띠, 돌고 돈다라는 얘기죠. 어딘가 이승과 저승을 오가는 차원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왜 오가는가? 나의 업을 사기 위한 행위를 다하기 위한 것. 그러니까 이 8차원과 만악만내 용변 부동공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이에요. 이 구는 꽉 찼다라는 얘기죠. 더 이상 어떻게 무엇을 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것도 다 쓰고 쓰는 만큼 선수관으로 채워져 있으니 티 없이 맑은 상태로 올라갔다. 그러면 운. 여기는 운이라고 그랬어요. 7, 8, 9 운이다 그랬어요. 운은 본향이에요. 본향. 고향이죠. 고향. 본향으로 돌아가는 차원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 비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선천은 육생, 육을 건사하기 위한 육건사 행위를 다하며 육생물질 문명을 이루어 왔어요. 업그레이드 시대까지. 그러면 업그레이드 시대에서는 무엇을 하는? 저 육생량에 보이지 않는 정신량을 부과시켜야 하는 것이죠. 정신량. 이 정신량은 비물질 차원입니다.
그리고 이 육생량은 물질 차원 지식에서, 지식은 내 욕심이에요. 나를 위한 것. 그리고 삼라만상의 지수화풍으로 돌아갈 그 모든 것을 습득하는, 체득하는, 그래서 내 안에서 체화시키는 그 지식이에요. 이 지식은 모르면 싸워야 되는 것이죠. 쓸 줄을 몰라요. 그래서 지식은 만공이요, 지혜는 빈공이라. 빈공과 만공의 차원을 우리는 바로 알아야 돼요. 무엇이 만공이고 무엇이 빈공인가. 내 생각으로 지식을 발현시켜서 물질을 낳았어요. 이 물질은 육생량이고 내 욕심이라는 것이죠. 이게 정확한 거예요. 물질 육생량. 이게 선천시대는 이렇게 살아왔어요. 선천시대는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심의 논리 빼기는 없어요. 쓸 줄은 모르고 나를 위해 쌓기만 했고 내 것이냐 내 것만 가졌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거는 심의 논리 시대예요. 동물처럼 살아가는 거 다르지 않다. 그러면 이 육이 주는 의미가 뭐예요? 동물은 그냥 육의 지수화풍으로 돌아갈 육의 생명체만 있어요. 천기의 원소 인기 영혼이 없어요. 죽으면 그냥 지수화풍으로 돌아가요. 하지만 인간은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돌아가요. 그러면 이 인육은 때가 되면 에너지가 고갈되어 다시 지수화풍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건 남아있는 건 인기라는 얘기예요. 인기는 영원, 불멸, 불사, 불멸의 그 존재라. 모든 것은 이 인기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인기. 이거는 비물질이에요. 요만하죠, 요만해. 근데 이 인기가 집착의 기운이 무지 강해요. 내가 요번 생에 어떻게 살았냐, 집착으로 인해 내 욕심을 풀어내주지 못한다면 인기가 인육을 벗더라도 생전의 집착으로 인해 갖고 본향으로 들어가지 못해 이 구천을 떠도는 구신이 돼요. 구천을 떠도는 귀신. 어떤 이들은 구신이라고 그러지, 구신이가 사투리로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 구천과 저승은 다른 공간이냐? 같은 차원이에요. 같은 차원에 있는데 내가 집착한 그곳에 머물러서 멈춰버려 그 이상의 행위를 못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귀신은 저마다 다른 형상을 하고 나타나는데 그게 정말이냐? 그게 정말입니다. 자기가 생전에 한이 맺혀 있다, 다하지 못해 있다, 원한이 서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곳을 떠나지 못해 죽기 전, 생전에 죽기 전에 그 모습으로 요만한 인기가 변형이 돼서 그 자리에 있어요. 이게 귀신들이라고. 자유자재로 변형이 가능해. 집착 기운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또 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이들이 영매예요. 영매. 이는 귀신을 볼 수도 있고 신을 볼 수도 있고 또 기운 자체를 볼 수가 있어요. 기운 자체. 그리고 그 대자연을 접할 수 있는 하느님이죠. 하느님, 하나님, 하느님. 저는 똑같이 써요. 하느님을 접할 수 있는 관계도 있는데 하나님은 못 봐요. 그냥 대자연에 있는 기운 그 자체라. 음성만 듣는 거죠. 음성, 음성. 음성은, 이 음성은 뭘로 해요? 우리는 무엇을 들었다고 그래요? 응? 영을 들었다고 그래요. 영적 차원. 그리고 때로는 어떤 이들이, 그런 이들, 나는 진짜 하나님을 봤대. 하나님이 어떤 형상이냐. 이러한 행위에 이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더라. 제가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하나뿐인 하나님께서 그러한 인간의 형상으로 나타나신 적은 없습니다. 그냥 대자연에 있는 그냥 그 빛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음성으로서 상자들을 일깨워 주는 이러한 영성, 말씀만 내리는 거예요. 때로는 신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이 신의 모습이라 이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이것도 과연 하나님의 모습이 인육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이 나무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이에 대한 것은 제가 천부경 강의 이제 종합 정리를 해 나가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신은 천지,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나머지는 인격신입니다. 내가 인육을 받고 인간으로 태어났을 때 얼마만한 어떠한 공적을 쌓느냐에 따라 갖고 위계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탁하면 탁해진 대로 밑에 있는 것이고, 그거 닦고 맑혀 내 행의 공적을 쌓으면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그랬죠. 본신본 태양이나 본향심 태양이나 이거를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이거는 이명인중이나 악명인중이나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래서 악명 위로 오를 수 있는가? 어? 밝게 위로 오를 수 있는가? 행의 공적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이거 본신본 태양 악명인중, 이거는 묘향상 석벽본에서 나온 거고, 이거는 대자연의 천목 어버이께서 본향심 태양 이명인중 그랬어요. 그건 다르지 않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인간의 논리, 인간의 셈법, 인간의 지식으로는 이것을 밝혀내지 못해요. 생각은 쌓는 거라고 그랬죠. 지식으로. 뭐 마음은 지혜로서 비물질 찾아 쓰는 거예요. 이게 고스란히 나와 있어요. 지혜는 쌓는 게 아니라고. 내가 그 위계만큼 가져온 지혜를 찾아 써야 되는데 찾아 쓰는 법을 몰라요. 그래서 이게 지혜는 비물질 차원이에요. 지식은, 생각은 지식으로서 물질적 차원으로 쌓는 거죠, 내가. 지식은 쌓는 만큼 쓸 수 있는데 지식만 쌓으면 문제가 뭐야? 이 지혜를 찾아 쓰지 못해요. 지식에 눌려버린다고. 그래서 지금은 이 인간이 육생량만 비대해요. 지금 업그레이드 시대가 지금 이러한 시대이고, 우리나라 잘 보십시오. 업그레이드 시대에 들어갔고, 아날로그 세대의 젊은 날은 어땠었어요? ABCD 갈비씨야. 전부 다 날치매 뚱뚱한 이들이 없어.
물론 보릿고개도 넘기고 배고픔을 넘긴 세대라고 그렇지만 이들 세대는 이 지식보다는 이 지혜가 당겨져 있어요. 월등히. 지식도 지혜만큼 만만치 않아요. 저 지식 없이 지혜 쓰지 못합니다. 지혜를 쓰지 못하고 지식만 쓰면 어떻게 돼요? 요즘 우리의 얘기하는 덕후들, 입으로 많이 먹으면 뭐가 쪄요? 살이 찌잖아. 뚱뚱한 이들이 나오잖아. 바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육으로 비대해지면 불균등한 삶을 살아가 쏠려서 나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형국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의 지식만 쌓은다면 마음의 지혜를 찾아 쓰질 못해요. 내가 벌어지는 육생량, 이게 육생의 기본금 사주라는 것이에요. 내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위계 차원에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때가 되면 이 자리에 오르는 것이죠. 올랐다면 다시 이 육생양만을 위해 살아가서는 안 돼요. 가져온 걸 쓸 때만이 나의 차원은 다시 올라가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성공해놓고도 계속 육생양만을 벌어들이겠다는 생각으로 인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머물러 멈춰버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이죠. 이걸 바로 양양상충이라는 것이에요. 지금 정확히 벌어지고 있는데도 몰라요. 왜 업그레이드 시대들에 이리도 자연재해니 전쟁이니 기타 등등의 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이유가 바로 몸집만 비대해졌어. 내 것만 챙겼기 때문에 쓸 줄 몰라 양양상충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것이에요.